보니까 정당성 논란도 있고요. 그런 상황입니다. 어떻게 전망하세요? 판결이나 아니면 이런 정당성 관련해서.
글쎄, 민주당이 이제 지금 바로 그 탄핵을 추진하는 것은 아마 정치적인 전략적인 면도 있을 거예요.
예.
부결되면 국민의힘에 더 큰 비난이 돌아가고 이런 상황일 수 있고 또, 또 앞으로 이제 회기가 끝나서 다시 추진하면 또 발의할 수 있고 뭐 두 번, 세 번째 발의하면 뭐 얼마든지 될 수 있고. 그런데 조금 부정적인 측면 한 가지는 지금 얘기하신 바로 우리가 지금 논의하고 있는 재판관 육 인 체제거든요.
예.
지난번에 뭐 가처분 신청을 통해서 그 조항의 효력을 정지했지만 그게 모든 사건에 적용되는지는 아직 확실치 않아요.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 가처분 신청에 해당되는 사건만 좀 효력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
예.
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넘어오면 또다시 그 조항에 대해서 이 사건에 관해서는 육 인이 심리할 수 있다.
음.
이렇게 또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 아닐 수도 있지만 현재 결정에 따르면.
예.
그런데 그렇게 될 경우에 육 인 중에 한 명만 반대하면 다른 의견을 가지면 탄핵안 통과 안 되잖아요. 인용 안 되잖아요.
예.
기각되니까 지금 민주당이 서두르는 것도 저는 보기에는 어쨌든 그런 측면을 고려하면 별로 현명한 건 아닌 것 같아요. 지금 국회에서 그 나머지 삼 인 임명하는 얘기가 좀 나오고 있다는 거 아니에요. 그죠? 그동안 뭐 몇 명을 여, 여, 국민의 뭐 여당 몫, 야당 몫에 가서 이견이 있었다고 하는데 현재 얘기 듣기로는 민주당은 두 명, 뭐 여당은 한 명 이렇게 추천한다고 하니까 그에 합의를 하고 그리고 완전한 헌재 체제를 갖춰놓고 그 이후에 탄핵을 추진해도 뭐 별로 이렇게 늦는 거 아니라고 생각이 되는데
예.
예.
빨리 진행한다면 뭐 한 일, 일 개월 내에 될 수 있을 거래요, 그게. 그러니까 그렇게 해놓고 완전한 헌재 체제를 갖춘 다음에 하는 게 현명하기도 하고 바람직하기도 하고 또 설사 인용이든 기각이든 어떤 결과 나온다 하더라도 아홉 명의 전원이 모여서 이 얘기하는 것과 심리하고 결론을 내린 것과 여섯 명이 얘기하고 결론을 내리는 것, 이건 천양지차입니다. 정치적 정당성을 통해서 뭐 봐서도.
예.
그러니까 저는 이 부분에서는 조금 민주당이 한 템포 늦추는 것, 물론 정치적 공세는 뭐 계속 하겠죠. 계속 뭐 계속 재발이 재발이 한다든가 하는 할 수는 있지만 여섯 명 헌재 체제를 그대로 놔둔 채로 이와 같은 탄핵안을 자꾸 통과시켜야 한다고 얘기하는 것은 저는 어, 국민적 정당성 문제에 있어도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
예.